안녕하세요. 통일담담의 아나운서 조수빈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전쟁기념사업회 백승주 회장님과 함께 세계의 전쟁 얘기를 좀 더 깊이 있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정국 씨도 오셨네요. 네. <laughs> 자, 지난주에는 좀 저희가 사실 좀 걱정스러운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좀 불안한 정세들 좀 짚어봤었는데 그래도 통일 여전히 희망적으로 보십니까?
역사적 과제고 시대 정신이고 반드시 이루어내야 될 일이고 저는 낙관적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일제시대 때 안중근, 윤봉길 숫자는 적었지만 그분들이 영감력과 통찰력이 일제강점기를 벗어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건 한 시대 정신이다.
네.
만화 이야기, 통일 이야기를 쓸 때 제일 첫 번째 썼던 얘기가 통일을 우리 과제를 종결시키는 종결 세대, 이 지금 세대들이 그걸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여전히 긍정적으로 보고 북한 지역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통일에 대한 기대, 주민들의 기대 이런 부분들이 우리의 통일운동하고 헌법 정신하고 교집합을 이루는 날이 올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젊은 층이 우리 회장님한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시대 정신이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선배님 시대의 정신이죠. 저희는 상관이 없어요. 저희는 통일이 되면 세금도 더 많이 내야 될 것 같고 더 힘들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대답하는 젊은 층들이 많습니다.
많죠.
예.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거는 자꾸 통일에 대해서 언론에서 그걸 젊은 세대들 관심이 줄어들었다. 통계 숫자 들이밀면서 이야기하는데 그거는요, 하나의 민주주의, 근대 민주주의의 어떤 구성 원리가 individualism이라고 했어요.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구별되는 거예요. 국가와 개인을 개인을 중시하는 이 개인주의가 민주주의 사회가 발달하면서 개인주의가 계속 성장하니까 공동체라든지 국가가 갖고 있는 어젠다에 대해서 관심이 줄어드는 거예요. 인구가 지금 줄어 난리인데 통일되면 당장 우리 국내 시장 규모가 늘지 않습니까? 또 여러 가지 북한 지역을 대등을 발전시켜 나가는 데서 많은 또 기회가 있어서 젊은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게 통일이에요. 제가 볼 때는 통일에 대한 젊은 사람뿐만 성인들의 정치인들의 관심이 좀 줄어드는 건 사실이지만 이거는 민주주의 발전에 따라 어쩔 수 없는 현상이고, 그러나 통일이 우리 역사에서 이루어야 될 시대 정신이라는 것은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하고 북한은 지금 밖으로 강하게 보이는 것 같아도 흐물흐물한 거예요. 옛날에 노동당 가면 식권도 주고 양권도 주고 뭐 신발도 주고 먹을 거 다 주고 그러니까 의식주를 해결됐는데 그거 가도 해결 안 되니까 장마당 가는 거예요. 장마당 가니까 계속 장마당이 장사는 또 여성이잖아요. 여성 지위도 높아지고 장마당이 노동당보다 힘이 더 세지는 거예요. 북한에도 양당 체제가 있는 거 아시죠? 장마당은 노동당인데 장마당이 지금 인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거하고 우리가 갖고 있는 통일의 시대 정신, 역사 정신하고 딱 때리면 통일됩니다.
예. 전국 시내 이제 북한과 남한 두 군데서 젊은 층으로 살아보고 있잖아요. 차이가 있습니까? 아니 비슷합니까?
한국에서는 그래도 통일에 대해서 자기의 생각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개인주의가 심화되면서 뭐 자기의 인생에도 관심이 많은 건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그러니까 다른 여러 가지 생각이 있잖아요.
생각이 있다.
네.
어떤 쪽이든.
북한의 경우에는 거기도 생각이 두 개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내가 말해야 하는 생각이 있고 그다음에 또 실제로 본인이 생각하는 게 있을 텐데 일단 겉으로는 그 국가의 말을 그대로 읊는 거죠. 예전에는 통일은 뭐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고 뭐 남조선 혁명을 통해서 이제 통일이 돼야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겠지만 지금은 또 바뀌었겠죠. 지금은 뭐 족이고 원수고 이렇게 얘기하겠지만 그렇지만 뭐 100이면 100 뭐든 이건 뭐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원하는 것은 저 잘 사는 대한민국, 저 잘 사는 남조선에 대한 뭐 애정이라고 봐야죠. 근데 사실은 더 많은 기대와 애착과 좀 희망을 갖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젊은 층의 인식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미래 세대이기 때문에 그 전쟁기념사업회에서 청년이나 어린이들을 위한 사업도 많이 하신다고요?
그 전쟁기념사업회 법을 제가 여러 차례 읽어봤어요. 제정 목적에 보니까 첫째는 뭐 전쟁의 교훈을 찾아서 전쟁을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고, 둘째는 평화통일의 여건을 만들려고 법에 그 딱 정해져 있어서 제가 아 이거 정말 좋은 말이다, 좋은 법의 정신에서 제가 어린이 박물관이 그 통일에 대한 조형물을 조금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통일에 대한 관심을 가지도록 하고, 저는 사실 국방부 차관을 했지만은 그 이전에 통일과 관련돼서 많은 제 나름대로 활동을 해왔었는데, 통일운동이랄까 이런 쪽에 왔었는데, 여기에 대한 관심을 이렇게 전쟁기념사업회 법 정신과 조화를 시키면서 그 운영에 반영하려고 제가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좀 성과도 있습니까? 많이 오십니까?
지금요, 놀라실 거예요.
네.
연간 315만 명이 옵니다.
그렇게 많이 와요?
매일 만여 명이 오고요. 그래서 그 중에 15% 20%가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300만 명 오는 분에게 우리가 응가 국가에 대한 사랑, 또 통일에 대한 관심 이런 부분을 만들어내려고 제가 좀 머리를 짜내고 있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예. 예. 자, 이제 좀 시야를 더 넓혀보겠습니다. 우리가 북한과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결국에는 이제 세계 정세 속의 한반도를 짚어볼 수가 있는데, 먼저 북러가 상당히 밀착하고 있습니다. 북러 관계, 북미 관계, 새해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근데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북한 러시아가 갑자기 24 신조약을 만들고 야단법석을 떨지만은 북한으로 봐서는 좀 약간 남의 나라 이야기했지만 북한으로서는 러시아하고 관계가 늘 좋았던 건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61년에 군사동맹조약을 맺었는데 96년인가 폐기되면서 러시아하고 대한민국이 엄청 가까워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에 러시아에 30억 달러 돈도 빌려주고 우리가 무기 개발하는 K방산 개발하는 러시아 기술도 조금 도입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간의 관계라는 게 필요에 따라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러시아가 제일 필요한 게 뭐냐? 전쟁이 끝나고 나면 우크라이나 전쟁 경공업 제품이에요. 경공업은 누가 제일 잘 만드는 세계에서 대한민국이에요. 그래서 이 우크라이나 전쟁 일시적인 이게 끝나고 푸틴 체제가 어느 정도 약화되거나 퇴장하고 다음 러시아 정부가 오면은 북러의 협력 관계라는 것은 서로 필요해서 그렇게 빨리 해체될 수도 있고 또 한국과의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어, 어, 북미는 어떨까요? 우리를 패스하고,
북미는 뉴스를 만들고 경력 외교적 업적을 사는데 도움은 되지만 내가 너한테 속진 않아 이 생각이 갖고 있는 거예요. 그 트럼프의 참모들도 그렇고 트럼프도 김정은한테 한번 속았거든요. 싱가포르 회담에서.
김정은은 저기 트럼프한테 속았다고 하던데요.
그때 아니죠. 그때 핵을 동결하고 핵을 더 개발하겠다 했는데 그 뒤에 핵을 계속 발전시키고 미사일 발전시키기 때문에 트럼프 입장에서는 완전히 김정은을 속은 거죠.
그러니까 활용만 할 것이다.
이용만 하려고 하지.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트럼프는 다시 안 속으려고 할 거고 김정은 또 트럼프한테 속았다 생각했고 나도 트럼프한테 <laughs> 제재 조치 해제를 안 해줬기 때문에 트럼프 못 믿는데 서로 외교적으로 좀 이렇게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아, 돈 줄 줄 알았는데 안 준다. 아,
뭐 좀 그럴싸하게 서로가 접촉은 하겠지만 이벤트성 이슈는 좀 만들어낼 거예요.
그러니까 요약하면은
그러니까 북미 관계가 본질적으로 좋아지기 힘들다.
한미 관계는 어떻습니까?
한미 관계는 그 전략적 이익이라는 측면에서 봐야 돼요. 미국은 지금 계속 추구하는 것이 인도 태평양 전략 아닙니까? 미국의 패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인도 태평양 전략을 구사하고 있고, 한국은 미국이라는 힘을 서로 양자 동맹 관계를 활용해서 안보를 담보받고 번영을 계속 하고 싶은 거거든요. 이건 누가 정부가 들어서 마찬가지예요. 이런 측면, 전략적 이익이라는 측면에서 윈윈할 수밖에 없어요. 윈윈 관계. 한미동맹 관계는 누가 도와주고 도움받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에게 도움되는 튼튼해질 수밖에 없어요.
일방적인 시혜 관계는 있을 수 없다.
한국 10대 국가예요. 세계에. 한국을 빼고 인도 태평양 전략을 미국이 구사할 수 없어요. 이런 전략적 이익관계에 대한 공약은 이익관계라서 우리가 배짱을 갖고
지금 남북 관계가 고착 상태입니다. 남북 관계에 좀 보관이 있을까요?
전쟁 중에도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남북관계는 특사를 보내든지 물밑 대화를 하지, 저는 대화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화하면서 조금 김정은만 듣기 좋은 대화를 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당당하게 우리가 요구할 거 요구하면서 대화는 충돌이 뭐 차도 한 잔 먹고 사고가 나오더라도 대화할 기회가 있으면 대화해야죠. 저는 대화는 북미 대화도 필요하고 남북 대화도 가능하면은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 중에 전쟁기념관에 연간 315만 명이 찾는다는 게 상당히 놀라웠는데 아마 전쟁이라는 좁은 개념의 그런 기념 사업이 아니라 좀 더 큰 틀의 나라를 생각하는 기념관으로서 미래를 꿈꾸시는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게 before after라는 말씀입니다만은 전쟁기념관, 전쟁기념사업회를 찾기 전하고 찾고 나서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해야 된다.
예.
더 나라를 사랑할 수 있어야 되고 공동체를 좀 더 생각이 드는데 저는 어린이들이 오면 그 어린이 중에 미래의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지도자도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이란 국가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 여기를 또 바꿨습니다만은 이 전쟁 기념 사업회 기념관을 찾는 사람들이 찾기 전보다는 찾고 나서 좀 더 나라를 생각하고 인류를 생각하고 공동체를 생각하는 그런 종합적인 하나의 애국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공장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백승주 전쟁기념사업회 회장님과 저희가 2회에 걸쳐서 좀 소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2025년에도 통일담담은 통일에 관한 담대한 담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일담담.
담담. 담담.